코로나로 인해 해외여행은 물론 국내 여행마저 꺼려지는 요즘, 혹시 언택트 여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언택트란 접촉이라는 의미의 컨택에 부정적 의미인 un이 붙은 신조어로 사람과 사람이 직접 접촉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즉, 언택트 여행은 사람과 사람이 직접 접촉하지 않고 즐길 수 있는 여행입니다. 여행 얘기하다가 갑자기 웬 인형? 바로 이 귀여운 인형과 관련된 언택트 여행이 있습니다. 이 귀여운 인형들이 간 곳은 제주도입니다. 이 여행은 해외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한 제주 여행을 간접 체험하는 랜선 여행 콘텐츠입니다. 코로나 시국에도 꾸준히 제주 여행을 홍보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 인형 여행은 제주뿐만 아니라 서울에서도 한 차례 진행됐으며 앞으로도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인형 여행을 계속해서 확대 진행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 비행기 ASMR처럼 여행의 설렘을 조금이나마 다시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여행도 있는데요. 바로 가는 척하는 여행, 유람비행입니다. 최근 하나투어와 아시아나항공에서 A380 스카이라인 여행을 만들었는데요. 이 여행은 인천공항, 강릉, 포항, 김해, 제주, 인천공항 경로로 비행합니다. 여기서 이상한 점을 눈치채셨나요? 바로 이 여행은 출발지와 도착지가 같은 목적지가 없는 여행입니다. 말 그대로 가는 척하는 여행인 셈이죠. 이 여행을 통해 여행을 가던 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유람비행 여행 상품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 여행을 통해 잠깐의 기분 전환을 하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혹시 게임형 여행 프로그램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게임과 여행, 쉽게 연결이 되지 않으시죠? 게임형 여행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게임과 여행을 합친 게임과 여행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여행객은 여행지에서 미션을 수행하며 여행을 하게 됩니다. 여행지와 관련된 이야기, 흥미로운 미션으로 여행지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또 상금과 경품을 탈 수도 있습니다. 가이드 없이도 여행지에 대한 정보도 얻고 게임을 하며 추억도 쌓는 것이지요. 대전시에서는 미스테리 투어 인 대전이라는 이름의 게임형 여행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요. 온라인 스토어에서 구입한 게임 키트를 실행하고 앱을 설치해 임무를 수행하는 방식으로 가이드 없이도 대전의 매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집안에서도 축제를 즐길 수 있도록 랜선으로 즐기는 축제도 나왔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최한 이번 2020 한국문화축제는 온라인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어떻게 온라인으로 즐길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한류스타가 직접 4개 도시를 여행하며 그 지역의 음식, 관광지, 이색문화를 소개하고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 말에 따르면 2020 한국문화축제는 목포, 전주, 강릉, 안동 지역의 주요 관광 명소와 문화상품을 소개하고 인기가수 50여 개 팀이 참여한 K-팝 공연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다양한 곳에서 이색적이고 기발한 언택트 여행 상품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언택트 여행 상품들이 관광 여행업계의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앞으로 얼마나 더 기발한 여행 상품이 나올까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코로나 시국에 즐길 수 있는 이색적인 언택트 여행이었습니다.